안녕하세요. 권종원의 하모니카 교실입니다. 예, 오늘은 그 주현미의 울면서 후회하네 라는 노래를 harmonica A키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그 공부하는 순서는요, 먼저 노래 이야기를 조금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베이스 주법 장르별 연습, 늘 해오던 거 그거 똑같은 거를 오늘 또 다시 한번 연습해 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울면서 후회하네 이 곡을 부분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순서로 공부를 하겠습니다. 먼저 노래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울면서 후회하네는 1985년에 하늘이라는 분이 작사하고 안치행이라는 분이 작곡해서 주현미가 노래해서 발표한 곡입니다. 이 곡은 1985년도에 만들어져 가지고 그 당시에 상당히 인기 있었다가 잠잠해졌는데, 요즘 미스 트롯에서 외국인 여자 마리아가 노래 부르면서 굉장히 확실하게 그 역주행을 하고 있는 그런 곡이지요. 오늘은 그 가수 주현미와 작곡가 안치행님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수 주현미는 1961년도 그 광주광역시에서 그 중국인 주금부 씨와 한국인 정옥선 씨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약국을 차려서 약사로 약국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1985년도에 비 내리는 영동교를 발표하면서 이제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 해에 울면서 후회하네를 발표했었는데요. 그 이후에도 1988년도에 신사동 그 사람, 1990년도에 잠깐만, 또 추억으로 가는 당신, 그 다음에 92년도에는 또 만났네요, 2003년도에는 정말 좋았네요 등등 히트곡을 무수히 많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88년도에 발표했던 그 신사동 그 사람은요, KBS 가요대상의 대상을 수상했고, 그 해에 골든디스크에서 또 대상을 수상했고, MBC 가요대전에서 또 대상을 받고, 그래서 방송사의 그 대상을 아주 휩쓸었습니다. 근데 이 주현미 씨는 여러분 방송에도 자주 보이시겠지만 요즘에도 방송에 나와서 아주 가요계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작곡가 안치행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치행님은 1942년에 전라남도 진도에서 태어났는데 올해 나이로 치면은 80세이십니다. 안치행님의 대표곡을 보면요, 최헌의 오동잎, 윤수일의 사랑만은 않겠어요, 서유석의 구름 나그네, 김트리오의 연안부두, 박남정의 아 바람이여, 주현미의 울면서 후회하네 등 정말 주옥 같은 인기곡들을 작곡해서 아주 크게 히트시켰으며요. 그 다음에 또 편곡도 잘 하셔서 돌아와요 부산항에, 해변의 여인, 긴 머리 소녀, 꿈속의 여인 등 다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이 안치행님은 2000년대쯤에 들어서면서 아주 불교 음악에 심취를 하셔서 2004년도에는 반야심경, 2017년도에는 힙합 반야심경이라는 곡을 작곡을 하고 본인이 직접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이랬습니다. 그 이외에도 불교 음악을 2000년대 들어와서 다수를 많이 발표를 했는데요. 많은 곡을 본인이 직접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안치행님은 가수이기도 하고 작곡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음반 제작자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이상 노래 이야기를 마치고요. harmonica 베이스 주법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베이스 주법입니다. 오늘 또 A키 harmonica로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중요한 것은 혀를 왼쪽에 막고 오른쪽으로 소리 낼 때 아주 맑게 소리를 잘 내는 것, tongue block single 주법이 잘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베이스 주법을 혀를 움직일 때 리듬 반주가 될 때 멜로디 소리가 잘 나야 된다는 거, 도레미파솔, 그 소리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할 때마다 강조하는데요. 아직도 그 인터넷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하는데 혀를 베이스 하는 순간에, 베이스 주법을 사용하는 순간에 멜로디가 끊기는 분이 있어요. 노래를 멋지게 연주하는데 그거 베이스 주법을 사용하면 오히려 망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자, 오늘 또 6가지 주법을 두 가지씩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트로트 주법입니다. 트로트 베이스 주법. 섬마을 선생님이나 돌아가는 삼각지 홍시 등의 제 유튜브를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로트 베이스 주법 첫 번째요. 콩 짜자짜짜 합니다.
그 다음 베이스 주법, 그 트로트 베이스 주법 두 번째입니다. 쿵짜자자짜 쿵짝 쿵짝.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슬로우 록 베이스 주법을 합니다. 연습하겠습니다. 슬로우 록 베이스 주법은 해변의 여인, 노래는 나의 인생, 잊으리 이런 곡들이 제 유튜브에 올려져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슬로우 록 베이스 첫 번째 겁니다. 도 짠짠짠짠 레 짠짠짠짠 이런 겁니다. 마지막에 짠 할 때는 혀를 들고 다 불어서 그 종지를 연습하는 거거든요. 끝내는 음을 할 때 혀를 떼고 다 불면은 C 코드지요. 그러니까 A harmonica 같으면 A 코드가 되지요. 그 코드에 화음이 다 들어가서 맞히는 듯한 느낌을 나타내기 위한 연습입니다. 슬로우 록 베이스 두 번째입니다. 조금 고급화되거나 뭐 세밀화됐다 할까요? 조금 그 클라이막스 있는 부분에 하면 좋다 했죠. 쿵 짜자자 쿵 짜자자 짜짜짜짠 쿵 짜자자 짜짜짜짠. 예, 해보겠습니다. 예, 세 번째로 디스코 고고 베이스입니다. 예, 당신이 좋아, 돌아와요 부산항에 이런 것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빠르고 신나는 곡이죠. 쿵 짜짜 으짜짜 들어가고 있습니다. 디스코 고고 베이스 조금 빠른 거예요. 쿵 짜라짜짜 으짜짜 도짜라짜짜 으짜짜 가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는 이 베이스 주법의 것은 샘플입니다. 샘플. 여러분을 잘 하시거든 여러분들 마음대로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면 되는데 이게 정해진 거 없어요. 제가 그냥 만들어서 그 리듬을 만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연습하는 겁니다. 꼭 정해진 게 없습니다. 네 번째로 스윙 베이스입니다. 아, 이 스윙도 신나지요. 독특한 느낌. 나는 행복한 사람 산 너머 남촌에는 삼포로 가는 길 보시기 바랍니다. 스윙, 셔플, 컨트리, 블루스 다 느낌이 비슷한데 속도의 차이라 했죠. 빠르고 느리고의 차이. 스윙입니다. 쿵, 짜짜, 으짜, 자짜. 첫 번째 갑니다. 두 번째 합니다. 두 번째는 쿵, 짜짜, 으짜, 잣. 뒤에 한 개를 뺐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탱고 베이스죠. 탱고 님 할 때 해봤는데 탱고 베이스가 좋기는 좋은데 좀 어렵죠. 뒷부분이 빨라서 다시 되돌아오는 걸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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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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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미 이렇게 빨리 와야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탱고 베이스 주법 1번. 예, 님 할 때 보면은 네 박자고 다음 마디에서 쉬는 게 하나 있어서 거기 베이스를 하나 집어넣었죠. 그래서 목숨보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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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짠, 또 귀한 해서 짠이 하나 더 들어가서 다섯 박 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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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짠, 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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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짠. 실제로 다섯 박이 아닌데 네 박하고 다음 마디에 한 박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베이스 주법은 계속 연습을 해야 됩니다. 본곡에 적용하기 전에 연습을 충분히 하셔서 연습이 되고 난 뒤에 해야 돼요. 특히 주의해야 될 거예요. 도레미파 소리가 잘 나야 돼요. 막히면 안 돼요. 마지막 합니다. Slow go go 베이스입니다. 모란동배 같은 경우 있었죠. 이렇게 도짜짜짜짠 궁짜짜짜짠. Slow go go니까 그런 나름대로 느려야 돼요. 짠짠짠. 두 번째 거예요. Slow go. 쿵짜짜 으짜짜짜 이렇게. 네, 베이스 주법은요. 트레몰로 harmonica에서 아주 멋지게 적용할 수 있는 주법인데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tongue block 상태로 아주 소리가 맑게 나야 되고 베이스 주법을 쓰는 순간에 멜로디가 살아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베이스 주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제 세 번째로 울면서 후회하네 본곡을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또 한 줄씩 한 줄씩 나갈 텐데요. 제일 처음에는 전주가 두 줄로 되어 있으니까 먼저 두 줄로 이렇게 나가고 나머지는 한 줄씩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또 노래를 한 줄 부르고 계이름 부르고 harmonica 부르고 이런 순서로 하겠습니다. 전주나 후주는 노래가 없으니까 계이름만 합니다. 먼저 전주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음정을 한번 찾아보고요. 예, 전주 해보겠습니다. 첫째 줄 계미를 합니다. 한 줄 먼저 하고 두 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줄 미래 미래 도라도 잔잔잔잔 솔도 미래 미래 레 도라 잔잔잔잔 여기까지를 먼저 하겠습니다. harmonica를 해봤습니다. 처음에 미 하는 순간부터 tongue block 돼 있어야죠. Tongue block, 혀가 왼쪽에 막혀 있어야 됩니다. 베이스를 하기 위해서 이 노래 처음부터 끝까지 tongue block 돼 있어야죠.
그 다음 첫째 줄에 라솔부터 끝까지 가겠습니다. 라솔 미 짠짠짠짠 라솔 미 레 짠짠짠짠 레 미 레 도 라솔 라 도 도 짠짠짠짠 이렇게요. 높은 미에서부터 점점 점점 내려와서 낮은 라까지, 낮은 솔, 낮은 라까지 갔다가 도에서 끝나죠. 자, 라솔 미부터 합니다. 자, 그 다음 본곡 첫째 줄 나갑니다. 노래부터 하겠습니다. 순정을 다 바쳐서 믿었던 그 사람 사랑의 낙서만 남기고 떠나갔네. 예, 제가 좀 버벅거렸네요. 계이름 해보겠습니다. 도도 도 도레미솔 미미미레 도라솔 라도도도 도레 도라솔 도레미레 짠짠짠짠짠짠짠. 이 슬로우 록에는요, 세 뒷단음표가 많이 들어가고 점음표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를 아주 이 노래는 그걸 잘 살렸어요. 처음 부분에 보면 이 순정을 다 바쳤어 할 때 리듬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세 뒷단음 사랑의 낙서만 남기고 떠나갔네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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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박을 세 개로 나누는 세 뒷단음표 자주 나옵니다. 자, 계이름 했죠. 자, 그러면 이제 계이름 해볼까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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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 미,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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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라, 솔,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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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라, 솔, 도, 레, 미, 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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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뒤에 베이스를 세 박자 동안 해야 되는데 세 뒷단음표 두 개 하고 4분음표 두 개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 둘째 줄 갑니다. 사랑이 이렇게도 괴로운 줄 왜 몰랐을까? 예, 계이름으로 합니다. 미미레 도레미솔 레도라솔 짠짠짠 라솔 라솔 미레 도 짠짠짠짠. 셋째 마디에 왜 몰랐을까? 여기는 앞에 반박을 쉬는 게 좋아요. 원곡이 좀 쉬고 하는데 이 악보는 거기에 반박 안 쉬도 되는데 거기에 쉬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harmonica 보러 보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 넘어갑니다. 빼앗긴 내 마음을 찾을 수도 없으면서 울면서 후회하네. 이 부분인데요. 계이름으로 해보겠습니다. 렐렐렐렐레 도미 짠짠짠 렐레 도미레 도라솔 짠짠짠 라도 또 도레 미레 솔라솔 솔라시시 도레. 이 간주를, 연결 간주를 여러 군데 다 넣을 수 있는데 여기만 살렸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솔라 솔 솔라 시 시 도레 아하 이렇게 다음 줄로 막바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 줄로 하겠습니다. 노래요. 아하 스쳐만 지나갈 걸 그냥 그대로 있을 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당신 가는 건 다음 줄을 넘기겠습니다. 계이름을 하면요. 미솔 미레 도 잔잔잔 미미미레 도라솔 잔잔잔 라도레 도라 솔미솔 잔잔잔잔. 예, 여기도 그냥 그대로 있을 걸 앞에 이자 앞에다가 그 솔자 앞에다가 반박 씌어서 라도레 도라 솔미솔 솔미하고 솔을 뒤로 보내 솔미솔 이렇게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요. 고절 처음부터 미솔미레도 갑니다. 됐죠? 라도레 도라 솔미솔 여기에 그냥 그대로 있을 걸 있을 걸 앞에 반복을 쉬라 이거예요. 그 다음 넘어갑니다. 당신 앞에 머뭇거린 내가 미워서 울면서 후회하네. 예, 이러면 끝인데요. 마지막 부분 해보겠습니다. 미레 도레 미솔 라솔 라도레 도라솔 짠짠짠 미레 미레 솔 라레 도 짠짠짠짠. 해보겠습니다. 앞에 줄 있는 데서 미레부터 갑니다.
이러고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미래 미래 돌아도 하고 다시 해서 2절을 다시 부릅니다. 부르고 난 뒤에는 마지막 줄, 이제 후주로 넘어갑니다. 후주요. 세 박자 울면서 후회하네, 둘, 셋 하고 솔라 솔미 이렇게 갑니다. 자, 후주 해보겠습니다. 계이름 솔라 솔미 짠짠짠짠 라 솔미레 짠짠짠짠 레미레 도 라 솔라 도 도. 이렇게 마지막에는 약간 리타르단도 약간 느리게 그래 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끝나면 됩니다. 아, 울면서 후회하네 노래가 옛날 85년도에 굉장히 오래된 노래인데요. 여러분들 한번 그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주현미 노래, 주현미 씨는요, 제가 몇 번 들어본데 정말로 발음이 정확해요. 발음이 정확해. 그래서 보통 이 노래를 할 때 가사 전달이 잘해야 되는데 가사 전달이 확실하고요. 그 다음에 그 뭐 음정 너무 정확, 가수시니까 너무 정확하고요. 뭐 너무 잘하십니다. 뭐 너무 잘하는 우리나라의 아주 훌륭한 그런 가수지요, 주현미 씨. 근데 앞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외국인 여자 그 아가씨가 마리아라는 분이 나와가지고 그 미스트롯 부를 때, 아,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마리아라는 신사, 이거 뭐죠? 울면서 후회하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멋진 곡으로 여러분을 함께 A키 harmonica로 해봤습니다. 오늘 밖에 나갔더니 날씨가 너무 맑아요. 너무 좋아요. 정말 좋아요. 꽃도 피고요. 잎도 싱그럽고 이제 장미도 꽃이 피려고 지금 이렇게 움츠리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